뭐 1단계는 쉬우니까 자, 쉽게. 아, 근데 1단계에서 떨어질 수가 있나? 야, 마우스 치워. <laughs> 마우스 때문에 안 보여. 자, 여기서 조심, 조심, 조심! 오! 떨어지는 줄. 자, 2단계. 2단계부터는 떨어질 수도 있지. 자, 숙여주고, 바로 점프해주고, 바로 또 점프해주고, 내려가주고, 내려가주고, 아, 숙이면 안 맞구나. 자, 바로 또 점프. 자, 여기서 이제 점프해주고, 바로 점프. 자, 이렇게 한 대 맞아주고, 자, 또 점프. 자, 점프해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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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숙이면 안 맞나? 다행이다, 안 맞는다. 오오! 아, 안 돼! 이씨. 야, 이거 어렵다. 2단계인데도 어렵네. 자, 집중하자, 집중. 자, 점프. 자, 피해주고, 다시 점프. 또 점프해주고. 자, 내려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오케이. 아, 씨, 이거 어떻게 가지? 그냥 한 대 맞아야 되나? 자, 이렇게 한 대 맞아주고. 자, 이렇게 해주고, 점프해주고. 자, 어어어. 자, 바로 점프. 야, 이거 어떻게 피해! 자, 자, 뭐야? 와, 씨. 자, 이제 거의 다 왔어. 자. 아, 저 초록색 엎드리면 맞나? 엎드리면 맞아지나? 다행이다. 자, 아까 제가 여기서 떨어졌죠? 여기서? 자, 여기서. 와, 다행이다. 안 맞는다. 자, 점프. 피해주고. 아, 엎드려주고. 자, 자, 자! 오! 오! 제발. 안 맞네. 아, 아, 네! 진짜! 야, 2단계 너무 어려워. 자, 여기서 점프. 자, 여기서 또 점프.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자, 점프. 또 점프. 자, 오케이. 아, 드디어 깼다. 자, 오케이. 아, 여기서 떨어지면 씨. 자, 이제 3단계. 3단계 도전입니다. 3단계 이거 돈 있는 대로 가면 되는 건가? 자, 이렇게 돈 있는 대로. 자, 여기 돈이 없는데 이쪽으로 점프를 하면은 안 가지네. 자, 돈 있는 대로 이렇게. 자, 이제 이쪽으로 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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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자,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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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오! <laughs> 아, 다행이다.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끈기의 숲이 제가 알기로는 7단계까지, 7단계인가? 9단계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그냥 아무 때나 가도 되나?
자, 여기서 여기까지 간 다음에 숙여줘. 뭐야? 맞았어. 씨, 깜짝이야. 자, 여기서 숙여주고, 자, 여기서 숙이고, 바로 점프해주고, 자, 여기서 <laughs> 바로 점프해주고, 또 숙여주고, 자, 여기서 그냥 딱! 자, 여기서 딱! 자, 숙여주고, 점프, 점프. 여기 맞아 상관없어, 맞아 상관없어. 자, 아, 나 너무 위험하게 한다. 그래서 한번 숙여줘. 자, 한번 더 숙여주고. 자, 빨리 가, 빨리 가. 자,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마음대로. 아우, 씨. 아! 아! 자, 점프. 자, 아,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어? 자, 일단 숙여. 숙이고, 바로 점프. 자, 점프. 뭐야, 뭐, 깨우는 거야, 몇 개! 야, 그냥 막 가, 그냥 막 가. 나 이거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자, 점프. 야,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점프! 와, 안 돼! 야, 여기 점프? 아, 여기 그냥 가야 돼. 여기 뭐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는 법 모르겠어. 야, 아, 그리고 점프. 야, 어차피 맞는 거 아니야, 여기는? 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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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떨어졌어. 자, 여기서 이렇게 점프해서, 아, 봐봐. 와, 나 방금 오. 야, 씨. 야, 그냥 막 가. 아, 제발, 아, 제발! 개새끼야! 다 떨어졌어, 씨. 아, 그냥 가, 그냥 가. 아, 어차피, 뭐, 어떻게 해도 맞는 거. 자, 자, 그래도 거의 다 왔습니다. 제발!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잠깐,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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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여기 숙이면, 다행이다. 다행이다, 안 맞는다. 짜우! 점프 피해줘. 와, 다 왔다. 야, 이거 너무, 야, 딱 봐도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 5단계? 여기 아래로 내려가면 되는, 뭐야? 이 슬라임 뭐야? 뭐야, 뭐야? 그냥 있는 건가? 자, 여기는 뭐 어려울, 잠깐만. 미스도 뜨네? 아, 아파. 야, 근데 여기도 생각보다 어렵다.
자, 밑에서 올라오는 거 피해주고. 자, 여기서 뭐 맞아도 상관없고. 오케이. 자, 여기서 숙이면 안 맞나? 오케이, 안 맞았고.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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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이거 뭐야, 애매하게. 아! 아, 야, 저 주니어 새끼. 야, 쟤네 패턴도 없고 그냥 무조건 맞아야 되는 어잖아. 자, 점프, 점프, 점프. 아, 야, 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아. 자, 여기서 맞았고. 이제 맞지 말. 자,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야, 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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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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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자, 월비 표창 피해주고. 자, 토비 표창, 토비 표창 저기 왼쪽에서 오고. 자, 자, 토비 표창 오른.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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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나 모르겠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자, 이렇게 피해주고. 자, 자, 자. 와, 미치겠다. 그냥 막 점프하자. 아, 나, 나, 나. 오, 오, 오. 자, 여기 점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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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좀, 조금 위에서, 조금 위에서. 자, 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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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어, 안 돼! 저기서 점프해서, 점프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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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냥 맞아도 되겠다. 이렇게, 오, 야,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오케이. 자, 표창 갔어, 표창 갔어. 와, 야, 5단계 쉬웠다, 5단계 쉬웠어. 이거 7단계가 마지막인가? 제가 알기로는 7단계가 마지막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5단계가 4단계보다 쉬웠어. 자, 여기서. 야, 여기 간격 너무 먼 거 아니야? 야, 어떻게, 아, 쫄로 가야 되는구나. 자, 점프해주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내려가면 되나? 자, 그냥 내려갔습니다. 아, 야, 씨. 그래서 점프해주고, 그냥 내려가주고, 숙여줘, 숙여주고, 자, 점프해주고, 점프해주고, 바로 또 점프해주고, 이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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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렇게 가서, 여기서 또 바로 떨어져주고, 이렇게 가지고, 자, 오면은, 자, 이렇게, 야, 이거 무조건 맞는 거잖아! 야, 6단계도 그렇게 안 어렵다. 아까 4단계가 너무 어려웠어, 4단계가. 야, 야, 씨. 그래서 점프. 저기서 이렇게, 오케이. 자, 여기서 이렇게 하고. 야, 쉬운데? 너무 쉬운데? 숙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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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주고. 자, 저 그냥 딱 맞아주고. 자, 점프. 자, 숙여주고, 숙여주고, 숙여주고. 자, 점프, 점프, 숙여, 아이고. 숙여! 따!
예! 아, 아니구나. 안 맞는구나. 아, 맞는 줄 알았네. 오케이. 와, 운이 좋았어, 운이 좋았어. 아, 야, 잠깐, 잠깐. 아, 아, 야! 자, 숙여주고. <laughs> 아, 그냥 서 있어도 안 맞네? 자, 여기서 점프. 야, 그냥 맞아, 맞아. 그냥 맞아. 아, 아! 아, 너, 아, 씨. 아, 야, 씨. 아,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여기서 이렇게 맞아도 상관없을 것 같다. 아. 자, 점프, 점프. 어? 어? 아, 이제 나 왜 이렇게 타이밍 못 잡지? 어? 그냥 무조건 맞는 건가? 자, 여기서 점프, 따, 뜨. 자, 숙여주고. 자, 여기서, 여기서 제발, 제발. 와. 아, 어떻게 하지? 자, 여기, 아이씨. 자, 아유? 어? 자, 점프? 오케이. 자, 바로 점프? 오케이. 자, 바로 점프? 오케이. 왜 숙이지? 아, 편안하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그냥 막, 씨. 자, 여기서 점프, 점프. 그냥, 그냥, 그냥 가, 그냥 가, 점프. 야, 이씨. 와, 큰일 날 뻔했다, 씨. 야, 아, 이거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 딱 봐도? 자, 바로 점프, 점프, 점프. 그리고 숙여주고, 바로 점프해주고. 자, 이렇게 또 해서 숙여주고, 점프, 점프. 그냥, 그냥, 아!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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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비가 두 개씩이나 와. 자, 자, 야, 이거 맞았다. 피해. 와, 안 돼! 야, 미카 떨어졌다. 야! 아. 숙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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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여기서 잘해야 돼. 저기, 한 대만 맞고. 자, 그냥 가, 그냥, 안 돼!
아, 자, 나 이제 여기가 문제인데. 아, 여기 너무 어려워. 자, 그래서 표창이 위로 갔다가 이제 아래로 갈 때 바로 동시 점프, 점프, 그리고 여기 점프해주고 숙여. 자, 패턴 보자. 패턴 보자. 저때 월비 위로 갔다가 이제 아래로 갔을 때 점프, 점프, 점프. 뭐야? 토비, 토비. 짜! 제발. 자, 이제 여기서 점프, 점프. 자, 여기서 딱 숙여주고. 자, 이렇게 갔을 때 딱 숙여주고 점프, 점프. 야, 월비, 딱. 아, 그냥 무조건 숙이고 있어야겠다. 무조건 어딜 가든 숙이고 있어야 돼. 아, 이거 어떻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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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숙이고 있어, 숙이고 있어. 자, 자, 저게 여기서 아래로 내려갔어. 아, 타이밍 안 맞았어. 자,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갔어. 자, 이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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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야, 끝났다. 하, 진짜 어려웠다.